Twerking 화이팅!
일단 이 어색한 분위기 속에 오늘이 첫 만남이고요.
요즘에 twerking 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가는 추세고 해서 너무 멋있어 보여서 저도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그냥 회사 다니고 있거든요. 저는 뭐 춤을 이렇게 추는 사람이 아닌데
Twerking을 배우게 된 이유는 제가 엉덩이가 커서 살리고 싶어요.
저번에 promo 수업 듣고서 이번에 제대로 배워보고 싶어서 신청했습니다.
Gas back deal, slide with a beat. One of the last real left, ain't no more of us. Tell me how I graduated, still I'm going dumb.
드디어 촬영 날인데 오늘 어떤 옷을 입었는지 한번 보여주세요.
오늘은
<laughs>
이렇게 네. <laughs> 제 엉덩이가 보이는 그런 옷을 입었습니다.
아, 몸매 진짜 예쁜 것 같아. <laughs> 잘해보겠습니다. Come on, come on.
I graduated, still I'm going dumb. Gas back deal, slide with a bitch. From the burbs, all my homies from the ridge. Ganged up, so I could've been a pimp.
<laughs> 다들 지치고 힘듦이 지금 보이는데요. <laughs>
뭔가 제대로 맨날 야매로 했었는데 twerking을 이제 제대로 배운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고생 많았어요.
자신감이 생긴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.
<laughs>
너무 재밌었어요. 또 하고 싶어요.
맨날 일만 하다가 이제 젊은 친구들이랑 같이 운동하니까 <laughs>
젊은 친구들.
뭔가 젊어진 느낌?
아, 젊어지고 싶으면 twerking 해야겠네요.
리지쌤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, 귀여워. 센스.
여기에 알람 설정에 댓글.
아, 센스 대박. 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Twerking 화이팅!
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건강하세요. 바이바이.